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번 같은 경우는 어, 원위를 움직이는 두 점의 좌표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중심을 생각을 해서 풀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어, 지금 오,영이라는 중심이 있는데 이거를 지금 y는 x 대칭한 거, 얘가 영,오가 되죠. 그래서 얘가 P'이라는 원이 되는 것이고 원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원 위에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, 또 오,영이라는 점에서 지금 x쪽으로 k만큼 평이동했으니까 k만큼 평이동하면 이 Q'이라는 놈이 되죠. Q'이 어, 오 플러스 k, 제로라는 놈이 됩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 중심이 이 요거면서 어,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잖아요. 음, 그러면 원 두 개를 이렇게 그려놓고 하나, 둘 이렇게 그려놓고 그리고 자, 이렇게 두 개를 그려놓고 이 중심하고 이 중심하고 일직선을 쭉 연결하면 어, 여기가 바로 최장, 최대 값이 되는 거죠. 어, 최대값. 그게 십칠이 나온다는 거고, 그럼 반지름 둘, 둘 있고, 이 중심이 하나가 오,영짜리 원이고, 여기가 이제, 아, 영,오죠. 영,오인 원이고, 여기는 이제 오 플러스 k, 제로라는 원이죠. 어, 그러면 지금 요 길이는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? 이게 십칠이니까 요 길이가 이제 십삼이 나오겠죠. 음. 그래서 결국 식을 세워보면 루트 제곱이니까요. 오 플러스 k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이 백육십, 십삼이 나와야 되겠죠. 그래서 이거 양변 제곱하면 오 플러스 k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이 어, 백육십구가 나오는 것이고 여기는 이십오를 넘기면 오 플러스 k의 제곱이 백사십사가 됩니다. 그러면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숫자는 십이죠. 그래서 오 플러스 k라는 애가 십이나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되는데 이때 k의 값은 그러면 칠과 마이너스 십칠이 나와요. 근데 이 둘 중에서 양수 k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칠이라는 답이 나오겠습니다.